자, 여행중계소 어, 이 부장입니다. 오늘 저희 화면에 보이시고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화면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팟캐스트 팟빵 들으시는 분들은 소리로 오늘 나갈 텐데, 오늘 또 오래간만에 우리가 홍대 입구에 있는 그 스튜디오에 와서 어, 방송을 어, 녹화, 녹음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뭐 저 혼자 하면은 안 오는데 뭐 돈 들여서 올 리는 없는데, 왜냐 또 우리가 마이크를 샀기 때문에. 오늘은 어, 그동안 제가 어? 그 내심 어, 한번 우리 방송에 한번 초대를 꼭 해보고 싶었던 분을 제가 오늘 초대를 해서 방송을 하려고 제가 저기 녹음 노, 노, 어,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냐? 어, 근데 제가 그동안 그 방송을 그 우리가 또 해보려 그랬는데 못했던 게 또 다른 직장에 묶여 있기 때문에 또 이게 그 직장인 이잡 투잡 금지법에 어, 저기 저촉이 되기 때문에 기다리다가 드디어 백수가 되셔서 어, 제가 어렵게 예, 초대를 했습니다. 모셔왔다기까지는 아니고 그냥 <laughs> 저랑 한참 후배이기 때문에 예, 모셔왔다고까지는 아니고 아무튼 초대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이름하여 그 민다엽 기자라는 어, 사나이인데 어, 여행 전문 기자로 활동을 하시다가 어, 한 백수 된 지 한 달 정도 된 <laughs> 이제 백수입니다. 뭐 이제 뭐 꺼리낄 도 없고.
백수입니다.
그래서 오늘 민다엽 기자를 모시고 한번 우리 여행 기자의 그 여행 관련한 뭐 얘기, 뭐 우리 저 알아 아시잖아요.
맞습니다.
우리 뭐 대본 없고 그냥 뭐 그냥 뭘 준비해서 아 그냥 어라 그랬어요. 뭐 우리 제가 언제 뭐 대본 준비하고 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그냥 여행 잡소리, 여행 잡소리보다도 그냥 뭐 우리 그냥 사는 얘기 이것 좀 하려고 초대를 했습니다. 민다엽 기자 잠깐 자기소개 짧게. 예, 우리 또 화면 여기 보이죠? 좀 어색할 건데 방송 처음이라 어, 여기 여기 렌즈 보시면서 예, 그냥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아, 네네. 아, 그러니까요. 처음이라 엄청 어색하네요. 예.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민다엽 전 여행 전문 기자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백수.
<laughs> 지금은 현재 백수입니다.
야, 야, 다 해봐.
<laughs>
아, 내가 이 존댓말 썼는데, 야, 다 해봐. 근데 그냥 저기 그 여행 작가라고 해 이제부터.
네네.
아니면 프리랜서 기자입니다 이래도 돼.
아, 잠깐 그렇죠.
요즘에 씨 작가고 기자야. 그래도 돼. 아무튼 백수예요. 지금 뭐 어, 사 대 보험이 안 돼.
그렇습니다.
<laughs> 저기 사 대 보험 적용이 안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백수는 확실하고, 민다 옆 기자, 그래서 옆 기자, 엽기적인 기자는 아니에요, 사실.
아, 네네. 네네.
너무 착해 사람이. 너무 착하고, 우리가 사실 이게 지금 이 조합이 최악이야. 왜냐, 남자 두 명이 최악이야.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심심할, <laughs>
재미 진짜 없어 이게. 그래서 진짜 누가 관심도 없어. 여기에 여자 게스트 한 명만 있어주면 완전 이게 완전 바뀌는데 최악의 조합이에요 지금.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는 건 내가 진짜.
사실 저 재미도 되게 없거든요.
그렇지. 또 민다엽 재밌어.
아,
아싸리 예전에 나랑 했던 그 양관계가 약간 약간 똘끼가 있어갖고 걔가 재밌기는 한데, 야, 이 얘는 너무 얘가 너무 착해.
그러니까, 음,
너무 착해 진짜. 혹시나 우리 방송을 보시는 거나 들으시는 분들은 너무 착해 진짜. 기초 질서를 너무 잘 지키고 <laughs> <laughs> 내가 어디서 짜증이 나. 막 담배꽁초 아무 데나 뻗, 막 꼭 쓰레기통. 완전 그 뭐지 그 범생이 스타일이라. 예, 그래서 아무튼 착해요.
아, 그거는 좀 아니죠, 범생이는.
예, 근데 아무튼 사람은 이래야 돼.
네.
그래서 그 저기 민 기자를 모신 이유가 이제 여행 관련한 얘기를 좀 듣고 싶어서 내가 이제 좀 모셨는데 뭐 여행 관련해서 해줄 얘기가 있나? 없죠. <laughs> 생각 안 해봤지.
그쵸. 그냥, 그냥 오라면서.
<laughs> 자, 그러면 내가 이제 question을 갈 테니까 answer를 나오면 돼.
<laughs> 네네.
이제 편하게.
음. 일단 생각보다 많이 다니진 않았어요.
일단 나랑 같이 간 데가 있나? 해외?
어, 그 아마, 예, 한 캐나다.
있었나? 아, 캐나다. 맞아. 이, 이 년 전에 캐나다 갔지 우리.
예, 아마 예, 이천십칠 년 정도에 아마 캐나다를 처음 같이 갔었죠.
야, 씨. 그치. 야, 그때 야, 그때 귀국한 날 씨야 너 호텔에서 잠 퍼자고 다섯 시에 나 너 야, 나 기다려. 얘 내가 호텔에서 귀국하는 날 다섯 시까지 호텔 로비라는데 안 나오는 거야. 근데 전화해보니까 자고 있는 거네.
맞아요. 아,
아, 근데 그날 아니었으면 너 밴쿠버 너 미아됐다 너 진짜.
큰일 날 뻔했죠.
예. 그치, 맞아. 우리가 밴쿠버를 같이 갔어요. 출장. 캐나다 출장 갔는데 캘, 아, 아, 밴쿠버는 경유, 어, 저기 비행기 갈아탄 데구나.
캘거리. 예, 예, 맞아요.
어, 캘거리.
캘거리.
아, 캐나다 캘거리. 그때가 오월 그때 문재인 대통령 그 저거 선거할 때 그때야, 그지?
음. 네, 아마 그쯤 됐을 거예요.
그래서 나 사전 투표하고 아마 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가서 우리 뭐 연락에 일하느라고 뭐 사실 캘거리에서는 어디 뭐 투어도 못했다, 그지?
아, 그러니까. 맞아요.
좀 아쉽더라 그게.
맞아요. 이게 좀 그런 게 좀 있죠.
어, 그게 좀 아쉽고 그때 밴프였죠.
그 좋은 데가.
밴프. 캐나다 밴프에서 스키 탄 얘기.
네네네. 캐나다 로키 갔었죠.
아, 로키 로키 산맥. 아, 이 친구는 거기고 저는 그 무슨 요리 체험 <laughs> 뭐 이거 그래서 뭐 어 그래 나는 그래갖고 막 무슨 요리 체험하는 데 가갖고 막 요리하는 거 보고 하나도 관심 없는데 초콜릿 가게 들려서 초콜릿 시식하고 한두 개 시식하고 근데 이 민다혁 기자는 그때 밴, 밴프 정확한 명칭이 뭐죠 거기가?
네. 네, 맞아요. 저는 되게 좋은 데 갔다 왔죠. 아, 아, 예. Banff.
어, 밴프 캐나다 로키 산맥의 밴프에서 스키를 탔어요.
예. 네네. 맞아요.
어땠어요? 자, 그거 한번 물어보자. 우리 또 그쪽 계획하시는 분들한테 우리가 이제 또 이게 방송 혹시나 그럴 일 없겠지만 우리도 캐나다 관광청 관계자들이 들으면 또 우리 홍보되잖아.
<laughs>
<laughs> 어? 홍보되잖아.
아,
그때 어 잠깐만 거기 밴프가 오월인데 스키를 탔나? 그때 오월이었잖아.
네, 오월 초였을 거예요.
그때 스키를 탔지.
네, 되게 되게 신비로운 곳이에요.
예. 그 얘기 좀 해줘봐. 그치. 오월이면 우리나라는 더운데.
네, 엄청 밑에 밑에 밑에도 더웠어요.
아, 밑엔 덥고.
아마 한 십, 십칠, 십팔 도에서 한 이십 도?
어,
생각보다 밑에는 되게 반팔 입고 다니는 따뜻한 거의 되게 여름에 아니, 봄 봄인데 약간 되게 더웠어요 그때가.
어, 어, 예, 예, 예. 어,
이제 캐나다 이제 로키를 이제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눈이 이제 보이죠.
예. 예. 그러니까 밑에서 오, 그 올라가야 돼요? 그 스키 타러?
아니 아니요. 그냥 Banff만 들어가도 되게 신비로 밑에는 완전 스- 완전 선샤인이에요.
예,
그냥 완전 햇빛 쫙쫙 내리고 위에는 이렇게 눈이 이렇게 있어요.
예, 예, 예. 예. 어, 멀리서 보이지, 그거는.
예, 산맥이 뭐 거리끼기 없으면 다 이렇게 눈이 다 보여요.
눈을. 어, 어. 예, 예, 예.
이제 그러다 보면은 한 삼십 분, 사십 분을 이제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버스?
아니, 아니요.
그러면 아, 곤도라를 타고?
곤도라를 타고. 예.
아니, 곤도라를 타고 삼십 분을 올라가?
예. 그러면은 눈보라가 막 몰아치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길어?
엄청 길어요.
오.
그러니까 워낙 높죠, 거기가.
어, 예, 예.
예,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 스키장 이런 거 다르고, 예, 예.
아, 그, 그걸 생각하면 안 되는, 로프, 그걸 생각하면 안 되는구나.
엄청 길어요.
아, 그래서 그 곤도라, 케이블카 그걸 타고, 예.
예. 음, 음. 그거 타고 한, 한 삼십 분 정도 올라갔던 것 같아요. 꼭대기까지.
그냥 일단은 장비 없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쵸? 거기 한 삼십 분, 아니, 맨 처음에 한 번 올라가면은 한 삼십 분은 아니고 한, 한 이십 분 정도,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올라가면은 거기 하나 더 있어요.
어, 자, 어, 예.
리조트가 이렇게 나와요, 이제.
아, 리조트가.
예.
어, 그래, 기사에서 본 것 같다.
예, 리조트 딱 나와요. 이제 거기 가면은 이제 캐나다 현지인들, 현지인들 반팔에 스키복을 입고 스키장에서 저걸 하고 일광욕을 하고 있어요.
어, 어, 어. 음, 음, 어, 어.
그 선베드에서. 되게 신기한 광경이죠.
안 추워? 그때 추, 그 춥지 않나?
춥죠.
거기. 근데도 반팔 입고.
우리 예, 관광객들은 이렇게 스키복 겨울옷 입고, 근데 현지인들은 그 시기가 되게 뭐라 그럴까?
음, 아, 아. 황금 시, 좋은 시기구나, 계절적으로.
어, 그러니까 반팔을 입고 <clears throat> 스키를 타는 시기예요.
음. 아, 빌리고 그런 거야?
예. 어, 거기, 예, 거기서 일단 다 빌려줘요.
어, 예,
다 장비 같은 것까지, 하- 그러니까 뭐 헬멧까지 다 빌려주거든요.
예, 예.
다 빌려갖고 이제 거기서 이제 코스로 올라가는 거예요. 정상으로 다시.
또 곤도라를 타고
어, 어. 곤도라를 타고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어, 몇 분이나 올라가요?
그것도 그것도 한, 한 십오 분 더 올라가는 거예요.
야, 씨, 높이가 몇 미터란 얘기야?
아마 그쪽 지역이 그 북미 지역에서 가장 높은, 예, 아마 그런 지역일 거예요.
어, 그렇지. 그 유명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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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게다가 또 그쪽 갔던 그 리조트가 선샤인 리조트라고 그쪽 일대에서 한 삼손 세 손가락 안에 드는 그런 좀 유명한 리조트거든.
음, 음.
진짜 일단 눈 설질이 너무 좋아요.
아, 설진이 자연산이구나.
예, 설, 예, 다 자연산이죠. 눈이 내린다니까요.
아, 아,
위에서 사실 거기는 코스가 없어요.
아, 우리나라처럼 그게 없고 그냥 가는 거야?
우리나라처럼 슬로프가 있는 게 아니라, 예, 아 그냥 곤도라 타고 쭉 올라가면은 산 꼭대기까지 곤도라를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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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우리처럼 이렇게 코스가 있고 사람들이 내려오고 뭐 이런 게 있어야 되잖아요.
따로 정해져 있진 않고.
없어요.
경사도는 어때요? 경...
우리나라로 따지면 최 최고 최고고 바로 직전
그러면 씨, 보통 사람은 타기 힘들겠네.
못 올라가요, 거기까지. 올라가면 아마 내려오기 힘들 거예요.
근데 민 기자는 스키 그때 잘 그때 왜 올라갔어?
아 저는 저는 보통 우리나라에서도 제 장비도 있었거든요.
아, 원래 아 원래 탔어?
예, 스노보드를 탔었는데 국내에서도 여기저기 지금 많이 가봤거든요.
아, 그랬나? 아, 아 그랬구나.
그러니까 음.
일반인들 가려면 이제 장비 대여하고 하려면 돈을 지불해야 되죠?
그렇죠. 근데 어차피 다 대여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음.
그것까지 장비를 가져가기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보면 되거든요.
헬멧 빼고 헬멧은 쓰고 가면 되잖아. 그냥.
그렇죠. 뭐 헬멧이나 자기 이제 스키 보드복 이런 거 정도는 가져갈 수 있는데 현실적으로 그것이 불가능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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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마 장비를 다 빌리게 되게 될 거예요, 아마.
아, 가격은 모르죠?
예, 가격은 모르겠는데 그렇게 비싸진 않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음.
제 기억에.
그래서 내려올 때는 이제 어떻게?
어마어마하게 막 오래 내려왔던 거 한, 한 삼십 분이 넘게 내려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전문가, 진짜 전문가처럼 진짜 막, 막 그렇게 빠르게 내려왔으면은 얼마 안 걸리는데,
어. 그래, 스키 대회 빼고. 어. 그렇지. 그래도 얼추 속도 스피드는 느끼려고 했을 거 아니야.
네. 그냥 아무데나 다 가도 돼요. 그냥 내가 가는 길이 길이다 이런 느낌이에요.
예, 예, 예.
되게 신기하죠.
중간에 매점 같은 거는 어- 어디 없나? 우리나라 좀 핫도그 팔고.
정상에 가면은 정상에 뭐가 그 약간 조금 건물 하나가 좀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중간에는 그냥 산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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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아무, 예, 다 산.
아, 다 산. 아, 경치는 끝내주겠다.
예.
진짜 끝내주겠다.
제가 딱 그러니까 밑에는 완전히 이렇게 반팔 입고 있다가 정상에 올라가면은 날씨가 바뀌어요.
예, 예. 아, 그러겠다.
예. 일단은 막 그때 저 갔을 때가 아마 눈보라가 갑자기 막 치더라고요.
예, 예, 예,
그 중간 한 십오 분 정도 올라가니까 날씨가 바뀌어요.
예, 예.
구름 위로 막 올라가면서 눈보라가 바뀌고 아마 진짜 스키 이런 거 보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환상적이실 거예요.
진짜, 그렇지. 가볼 만하지.
예, 정말 가보실 거예요.
그리고 진짜 스키나 보드 진짜 매니아들은 아마 가보, 가보지 않았을까? 한 번 정도 다 가봤을 것 같아.
그렇죠. 그래서 전문 여행사가 있어요.
그렇지, 있지. 응, 응,
스키, 보드 이런 전문 그냥 몇몇 여행사들이 있거든요.
응,
그런데 가면은 진짜 모든 거 스키 매니아들이 다 돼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거기가 아마 뭐 우리나라 용평, 평창 이런 데도 엠오유도 맺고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시즌권 연계되는 그런 것들도 있기는 밑에도 되게 푹신푹신해요.
응, 응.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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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넘어져도 안 다쳐요.
음, 음.
겁먹을 필요가 없어요. 아마 처음에 되게, 되게 신기해요.
어떻게 그래?
그러니까 그게 뭐 위에는 그렇고 밑에는 설질이 안 좋고 뭐 이런 게 아니라 밑에도 아마 스키 타는데도 아마 뭐 넘어지고 그래도 우리나라처럼 쟤도 뭐 부러지고 이런 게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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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 거의 다칠 일이 별로 없어요.
야, 좀 시- 가족끼리 가서 거기 가는 건 어때요?
탈 수 있을 거예요.
또 그러니까 가족정 단위 가도 재미있게 위험하지 않게 스키를 즐길 수 있다는 얘기인가?
충분히 충분히 가능해요.
어, 캐나다 Banff. 어, 아니, 아무튼 그때 내가 갔다 와서 Banff 민 기자가 Banff 갔다 와서 재미 끝내줬다고 했던 얘기를 들었는데 나도 그런데 한번 가봤으면 좋겠는데 그때 아무튼 운때가 안 맞아서 못 갔는데.
예. 네.